안녕하세요, 카렌입니다. 목소리가 좀 작죠? 요즘 사람, 주위에 사람들이 있어서 오늘은 입문자용 이제 캐스팅부터 운용법까지 다 가르쳐 드릴 겁니다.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로드는 음, 다이와 에메랄드 팔십삼 엠대고요. 릴은 시마노 벤포드 씨 삼천 에스 더블 핸들입니다. 원줄은 팔합사 육육호, 이제 쇼크 리더는 삼 호, 제가 주력으로 쓰는 게 삼 호 에기, 그 다음에 로케티어. 그리고 오늘 캐스팅 할 때는 버트 캐스팅, 로케티어 둘 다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캐스팅은 오버헤드가 있고 이제 버트 캐스팅이라고 있어요. 오버헤드는 그냥 이렇게 탁 치는 거. 그리고 제가 여러 군데 보니까 캐스팅 할 때 사람들이 잘 좀 헷갈려 하시는 분 있더라고요. 타이밍이나 그런 거. 에기에서 비거리가 좀 중요하긴 합니다. 멀리 던지면 그만큼 탐색 구간이 넓어진다는 거죠. 그렇죠? 이제 액션 주고 할 때. 오버헤드는 제가 비추천하는 게 로드 탄성을 좀 못 살리는 경우가 많아, 많이 봤어요. 이제 경력자분들도. 거기서 일단 저는 버트 캐스팅을 주로 합니다. 원투처럼 일단 에기를 초리대에서 이 정도 느려뜨려 줍니다. 한 일 미터 정도. 그 다음에 그네를 태워요. 버트 캐스팅 정, 정석은 아닌데 제가 그냥 흉내 내자면은 이렇게 그네를 태워줘요. 이렇게 그네를 태우거나 이런 식으로. 어, 버트 캐스팅이 로드 탄성을 제일 잘 살리는 것 같아요. 이게 에기가 진자 운동으로 인해서 뒤로 갔을 때 로드에 부하가 걸리는 느낌이 올 겁니다. 무게 때문에, 에기 무게에. 그러면 초리대가 이 진자 운동 뒤로 최대 갔을 때 이렇게 꺾이면서, 뒤로 꺾이면서 무게감이 느껴질 때 그때 탄성을 이용해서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캐스팅 하실 때 그냥 확 던지지 마시고 손목 스냅을 제가 주위 분들한테 이용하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잠깐만요. 그냥 이렇게 쓱 던지지 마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던지면 로드 탄성을 살렸다가도 죽어요. 그냥 진짜 제가 흔히 비유를 하는 게 파리 잡듯이, 파리 잡을 때 이렇게 탁 치잖아요. 이렇게 탁.
이런 식으로 탁 쳐줍니다. 그러니까 버트 캐스팅 그네 태우는 게 힘들다. 그러면 원투처럼, 원투 캐스팅처럼 이 로드를 수평으로 해서 이 상태에서 그냥 탁 치는 거예요. 캐스팅하고 발사각은 한 이렇게 한 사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 오십 도까지 유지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만약 캐스팅 하셨다. 이제 운용법. 드래그는 항상 당겼을 때 조금 뻑뻑하다는 느낌 정도, 풀릴 정도, 이런 식으로. 저는 좀 많이 풀어놓고 하는 스타일이라 캐스팅하고 했다. 이제 앞전에 말 영상 올린 것 중에 거치법 있죠. 이렇게 여기는 저희가 수면이랑 발판이랑 턱이 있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내리면서 이렇게 해도 되고 약간 틀어줘도 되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jerking, jerking 옆에서 보여드리려고 지금 앵글 이렇게 써요. jerking은 일반 jerking, 그냥 이렇게 릴링은 하지 말고, 릴링을 하신다 생각하지 말고 로드만으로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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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이게 일반 jerking이고요. 이것만 하셔도 됩니다. 솔직히 필드에서 보시면 화려한 액션 주시는 분들 많아요. 그 앞전에 이게 영상 올린 것 중에 말했듯이 그렇게 하면 체력이 못 따라줘요. 솔직히 어깨도 아프고. 그리고 일본 야마시타 그쪽에서 영상 보면은 화려하게 주는 액션 주시는 분들 별로 없어요. 그냥 이 단 jerking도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 부드럽게 탁 주시는 거예요. 막 화려하게 이 뭐 팔 단, 뭐 오 단, 육 단 그런 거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대신 이렇게 천천히 해도 에기 움직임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주는, 주느냐에 따라 거기서 조항이 탈, 달라져요. 진, 정말. 저는 이렇게 부드럽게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jerking을. 그리고 일반, 그냥 일반 jerking, 그 다음에 일 단 jerking, 앞전에 영상 올렸듯이 약간 내린 상태에서 라인 텐션 주고 수직으로 이런 식으로. 어, 에기가 다 왔네요. 잠깐 던지고 다시 할게요. 그럼 뭐 유튜브 보면 뭐 에깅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지금 프로분들도 있-, 계시고, 그냥 저는 제식, 제가 하는 그게 있어 가지고 하나의 도움이 되고자 뭐 이 스타일 저 스타일 다 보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솔직히.
아, 그리고 에기 바닥 찍는 느낌은 라인이 풀려나가, 이래, 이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라인이 살살살 풀려나가다가 더 이상 안 나가고 쳐져요. 이렇게 초리대 끝을 보시면, 초리대 끝을 보시면 쳐져요, 라인이. 그러면 바닥을 찍은 거예요. 바닥 찍는 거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것도 참고하시고요. 아, 아까 일 단 jerking 이렇게 보여드렸고, 제가 하는 이 단 jerking, 솔직히 이 단 jerking까지는 제가 오지, 무늬 오징어 잘 안 잡힐 때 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어, 전갱이 있다. 하나는 한 수평에서, 그러니까 바닥에서 한 사십오 도, 그 다음에 구십 도 두 번. 저 이 단 저, 이, 삼 단 jerking은 초리대를 계속 같은 위치에서 하는 게 아니고 이게 높이를 맞춰주는 겁니다. 그럼 물속에서 에기가 탁, 탁, 탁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높이만 쳐들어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천천히만 이렇게 익숙해지시면 천천히 했다가 이게 하면 어필이 확실히 달라요. 로드에 느껴지는 감각도 틀리고요. 솔직히 뭐 에깅은, 에깅도 그렇고 모든 낚시가 경험에, 경험하고 감각에 많이 의존을 합니다. 저도 많이 해보셔야 돼요. 네, 바닥 찍고 에기 몇 개, 몇 개씩 터뜨려 보고. 제가 오늘 영상 찍는다고 지금 내항에서, 조용한 내항에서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음, 제가 자주 주는 건 일단 저거예요. 이 jerking, jerking, jerking도 손목 스냅으로 탁, 탁, 탁. 그 다음에 slack jerking도 있어요. Slack jerking은 제가 한 번씩 주거든요. Slack jerking은 위로 가는 jerking은 에기가 위로 튀어온다면은, slack jerking은 에기가 갈지자로 밑에서 수면에서 살짝 떠가지고 이렇게 점점 점점 올라와요. 이런 식으로 갈지자로. 그거만 하시면 돼요. Slack jerking은 그냥 이 상태에서 옆으로 이런 식으로. 요게 익숙해지시다 보면 에기 무게 그거 느끼면서 다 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 부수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에깅 로드를 선택하실 때, 에깅 로드를 선택하실 때 이 바트 길이가 자기 본인 팔꿈치 안 넘는 걸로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너무 짧은 것도 안 되고요. 만약에 랜딩을 할 때 랜딩 할 때는 모르겠다. <laughs> 길면 좀 뭐 몸에 붙이셔도 되는데, 액션 줄 때가 굉장히 걸리적거리거든요. 수직으로 했을 때는 팔꿈치가 넘어버리면 여기까지 오잖아요. 그럼 배를 넣든지 이렇게 팔을 뻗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팔을 뻗으면 어깨랑 팔에 여기에 무리가 가겠죠. 그러면 또 장시간 못 합니다. 한 두세 시간 하고 포기하셔야 돼요. 아파서. 팔꿈치 안 넣는 걸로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jerking, 이게 가슴에 붙일 생각하지 말고, 이게 로드가 바트가 자기 몸 대각선으로 오게 이렇게 해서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움직이겠죠. 충분한 설명은 안 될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저는 이런 식으로 한 게 몸에 배어 있어요. 지금 제가 십 년 차, 정확하게는 에깅 입문한 건 십일 년 됐는데 십 년 차 때부터 무늬 잡기 시작했어요. 십 년 전부터. 그냥 모든 감각에 그게 익숙해져 있으니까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 해보시면 다 압니다. 오래 해보시고 자주 해보시고. 캐스팅 할 때도 이렇게 여기서 멈추지 말고 그냥 멈춘다 생각하지 마시고 원투처럼 이렇게 팔에 잡듯이 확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탁 쳐주는 거예요. 그래놓고 발사각 유지하시고, 아, 그러고 저는 잔잔한 액션을 많이 주는 타입이에요. jerking 주고 스테이하고 이렇게 달달달 로드를 약간 세워서 달달달 떨어져요. 달달달이 아니고 슥슥슥슥 한 번씩 끌어줘요. 이렇게 살짝 살짝씩. 진짜 요때 바닥에 있는 오징어들이 물고 째는 경우가 더 많아요. 특히나 고구마 이상 무시급들은 작년부터인가 펀치를 때리는 게 너무 적어요. 거의 못 느낄 정도. 요즘은 감, 감자 사이즈들이, 감자 고구마 사이즈들이 펀치를 때리고 그렇게 하는데, 일단 jerking, 일단 jerking이 아니고 그냥 제가 하는 jerking 이렇게, 그 다음에 일 단 jerking 구십 도, 그 다음에 이 단 jerking은 텐, 그러니까 밑에서, 밑에서 한 삼십 도 정도, 사십오 도 정도 두고 구십 도, 아니 구십 도랍니다. 수평 구십 도까지 올려주고, 그 다음에 한 손으로 그리고 에깅에 주의할 점은 캐스팅 소리로, 캐스팅이나 액션 소리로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로드 특성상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고, 이제 힘에 못, 못 받쳐줘서 소리가 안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소리로 판단하지 마세요. 일단은 소리가 나든 안 나든 내가 이 에기에 얼마만큼 어필을 주느냐, 이제 얼마만큼 스테이를 주느냐, 이제 텐션을 얼마만큼 주느냐, 거기에 따라 달라져 있어요. 버스트, 버트 캐스팅. 그냥 에기에서 캐스팅은 그냥 버트 캐스팅 주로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로케티어 좀 얘기해 주시면, 얘기해 주시는 게 아니고 알려드리면 로케티어 캐스팅이라고 있어요. 에기 여기 끝에 핑크 구슬을 이렇게 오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는 오 밀리미터짜리, 사 밀리미터짜리는 좀 안 빠진 경우가 많거든요. 오 밀리미터짜리 하나 끼우시고 훅을 맨 끝에 걸 하나 핍니다. 이렇게 수-, 이거 등 수직에 해당하는 맨 끝에 훅을 하나 펴줍니다. 펴주고 이렇게 끼워요. 그러면 싱커가 밑쪽으로 향해서 원투로 치면 천평 채비에 버릴, 버린 뽕돌을 써서 무게를 밑으로 실려주는 거예요. 그럼 채비가 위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똑같이 풀을 쳤을 때 비거리가 로케티어 안 했을 때랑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요. 많게는. 제가 공식적으로 잰 거는, 측정한 건 아닌데 비거리가 한 오십 정도 나와줘야 돼요, 기본적으로. 하고 에기가 로케티어인데 날아가면서 흔들리잖아요. 그럼 그 에기가 안 좋은 거, 밸런스가 안 좋은 거예요. 제가 주로 쓰는 에기가 일제 야마시타 에기인데 <clears throat> 똑바로 날아갑니다. 버트를 하든 뭘 하든. 흔들리면은 캐스팅 할 때가 아예 틀리거나 이렇게 쭉 날아가요. 쭉 흔들림 없이. 그렇게 하면 되고. 아이쿠야. 에깅에서 도래도 이렇게 스냅 도래에서 했을 때, 스냅 도래란다. 핀도래는 안 됩니다. 핀도래는 에기 움직임이 좀 부자연스럽게 줄 수 있어요. 스냅 도래 잘 사용하시고, 그냥 일반 도래. 그 다음에 에기 체결 묶음법하고 그런 거는 시끄러 임마.
소리가 뭐야?
묶음법하고는 제일 간단하게 하시는 건 나중에 제가 그 캠 촬영본 일 인칭 시점으로 그렇게 그 다시 올려드릴게요. 그건 아프리카 유-, 게시판에 있, 있긴 있는데 일 인칭 시점으로 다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여기까지 할게. 저 에깅 하고 있다.